안녕하세요, 유세미입니다. 오늘은 좋은 인간관계를 위한 세 가지 원칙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. 기업 강의를 하잖아요. 이게 신입부터 이제 임원까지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을 강의를 할 때 공통되게 들어가는 요소들이 있어요. 그러면서 제가 그걸 얘기하면서 이것만 알고 계셔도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의 평타는 칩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이제 이것만 알면 그야말로 이제 평균 이상은 된다는 어떤 그런 원칙들, 가장 중요하고 알고 있으면 가장 가성비가 좋은 그런 원칙들이 뭔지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제발 인간관계에 최선 다하지 마세요. 이제 저한테 어떤 이제 코칭이나 어떤 관계의 문제를 털어놓는 많은 분들은요, 주로 최선을 다하다가 마음이 이제 장렬히 정말 전사하신 분들, <laughs> 이런 분들이에요. 인간관계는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죠. 살면서 아, 만만치 않다 이렇게 느끼는 거 대부분 관계의 충돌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요. 왜 자꾸 충돌이 일어날까요? 기대치가 달라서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갈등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. 뭐 어떤 상황에서도 갈등은 사람들이 사는 세상에서 계속 일어나게 돼 있어요. 근데 내가 최선을 다하면 기대치가 올라간단 말이에요. 그게 무너졌을 때 사람들은 이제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죠. 내가 이제 사실 마음을 다하는 건 중요해요. 근데 그 마음을 다하는 게 내가 나를 완전히 소모하고 희생하고 이런 걸 이제 최선을 다하는 거라고 볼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렇게 일방적인 희생, 이건 상대방을 위해서도 좋은 게 아닙니다. 건강하지 않다는 뜻이죠. 그래서 어떤 그런 일방적인 희생, 혹시 내가 이제 하고 있는 어떤 상대가 있나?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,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멈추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그러니까 제 또래 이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애들이, 아들, 딸들이 다들 이렇게 막 독립하는 시기예요. 결혼은 아직 안 하는데 요즘은 이제 취업하면 이제 나가서 살고 싶어 하더라고요, 다들. 그래서 음식 잘하는 제 이제 그 친구 하나가 이제 그 아들내미가 오피스텔을 얻어서 나가 있으니까 반찬을 그렇게 싸갖고 날르는 거예요. 곰국 얼리고 막 불고기 재우고 막 김치도 좋아하는 거 하고 멸치 볶고 막 이렇게. 근데 이제 냉장고에 가서 넣어 놓으려고 보면 원래 넣어놨던 걸 다 안 먹어가지고 다 버리고 또 새 거를 이렇게 넣어놓고 온대요. 불고기 재운 거에 곰팡이 핀 채로 냉장고에 그대로 있다고 막 열받아가지고 막 욕을 하는 거예요. 이게 전화해갖고 아들내미를.
그렇게 해서 싸우고 계속 아들이랑 그러면 누구 잘못일까요, 결국? 왜 그걸 자꾸 해날러요? 왜 도대체 <laughs> 싫대잖아요. 근데 친구 입장에서는 집밥을 먹어야 이제 건강해지고 영양가 있고 몸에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또 한 친구는요, 이제 그 집은 이제 딸내미인데 집에 그렇게 오라고 그래도 집에 잘 안 온대요. 근데 딸이 보고 싶으니까 자꾸 집에 와서 밥 먹고 그래라 그러는데 안 와서 한 번은 엄마가 좀 우울하다 그러니까 맛있는 거 사줘 이렇게 카톡을 보냈대요. 그러니까 집에 오라고 그래도 안 오던 딸이 이제 엄마가 우울하고 이제 맛있는 거 사줘 그러니까 아주 그냥 득달같이 쫓아와서 이제 그 맛있는 걸 사주고 이제 같이 얘기하고 그러고 이제 갔다는 거예요. 그건 것 같아요, 바로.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 최선을 다하지 않는 거예요. 내 맘대로 사람을 끌어당기고 반찬 먹이려고 하는 거 의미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사람한테 맞춰서, 아, 이건 뭐 내가 이렇게 해도 좋아하지 않는구나. 그럼 이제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되는 거죠. 회사에서 볼까요? 내가 이제 팀장이 됐어요. 의욕이 막 하늘을 찌르는 거죠. 팀원들 다 열심히 챙겼어요. 술 사주고 밥 사주고 뭔가 힘들다고 하면 일 도와주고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. 그런데 이제 다면평가, 리더십에 대해서 이제 다면평가를 하는 시즌이라서 다면평가 결과를 봤는데 리더십 점수가 평균 이하로 나온 거죠. 그럼 어떻게 돼요? 그야말로 그 팀원들한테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뒤통수 맞고 배신감 느끼는 거예요. 점수가 왜 안 나왔을까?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그 팀장으로서의 역할이 밥 사주고 고충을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그런 거에 너무 포커스를 맞춰서 그럴 수 있어요. 그런데 너무 에너지를 올인한 거죠. 사실 어디다 올인해야 돼요? 리더로서 조건을 갖추는데 올인해야 되는 거죠. 업무를 제대로 전체적으로 파악하고 더 이상 이제 팀원이 아니니까 실력을 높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하고 업무를 더 분석하고 그래야지 제대로 팀원들한테 방향을 제시할 수가 있잖아요. 많은 리더들이 이 대목에서 헷갈려요. 난 열심히 했는데 왜 팀원들이 인정 안 하느냐고 막 하소연할 수 있어요. 근데 팀장은, 그 팀 리더는 사람 좋은 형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. 거기에 최선을 다하지 마세요. 동호회가 아니잖아요, 사실. 제대로 된 리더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. 단호하게 지적하고 일을 푸시하고. 그래서 팀원이 막 이렇게 굉장히 나한테 삐진 것 같다, 그런 거 갖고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돼요. 직장 인간관계는 성과가 제대로 날 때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뭘까요? 말할 때와 침묵할 때를 구분하셔야 돼요.
그 사람들과의 관계는 말 때문에 깨지기도 하고 침묵 때문에 또 깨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말해야 할 때, 침묵해야 할 때를 잘 구분해야지 관계를 건강하게 끌고 나갈 수 있는 거죠. 자, 언제 말해야 될까요? 소통하지 않아서 갈등이 생겨서 오해가 막 점점 번진다. 얘기하셔야죠. 예를 들어서 이제 회사에서 이제 팀장이 너무 독단적으로 일 처리를 해서 효율이 안 난다고 치자고요. 자기 열정에 너무 매몰된 거예요. 직원들한테 야근이다 뭐다 일 시키고 막 시행착오 때문에 다시 반복하는 일 때문에 거의 팀원들은 폭발 직전이에요. 그런데 팀원들이 말을 안 해요. 찍힐까봐, 팀장과의 관계가 나빠질까봐. 그게 바로 착각입니다. 그런 성향의 팀장은 말 안 하면 끝까지 몰라요. 그래서 표현을 하셔야 돼요. 지금 있는 이 상황의 어떤 팩트를 설명하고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려움을 겪게, 내가 어려움을 지금 겪는 상황 또 설명하고, 그리고 이제 팀장의 입장을 고려한 어떤 솔루션을 제시하는 거죠. 무조건 못하겠습니다가 아니고 이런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이렇게 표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소통이 중요하다는 얘기죠. 반대로 이제 침묵할 시기는 언제일까요? 그 후배가 이제 굉장히 본인이 원하는 회사에 그 입사시험을 계속 떨어졌어요. 포기 단계에 이르렀어요. 그때가 바로 선배라서 침묵해야 될 때예요. 밥 먹을까? 뭐 해가지고 밥 같이 먹으면서 그냥 밥만 먹어야 되는 거죠. <laughs> 그런 얘기, 뭐 힘내 이런 것도 필요 없는 거예요. 그냥 밥 먹으면 돼요. 그때가 침묵을 해야 될 때입니다. 또 예를 들어서 내가 팀장이에요. 근데 팀원이 아이가 아파서 동동거리다 연차를 다 썼어요. 그리고 또 병원에 일찍 가야 되는 일이 막 또 생긴 거예요. 계속. 그래서 외근 나갔다가 일찍 이제 팀원이 퇴근해 버린 거예요. 그쪽에 이제 거래업체에서 일이 많았다고 둘러대면서. 근데 내가 알아요. 거짓말하고 퇴근한 거를. 내가 팀장으로서 어떤 역할을 보여야 될까요? 뭐 거짓말하고 퇴근하고 내가 호구로 보이냐 이렇게 막 소리 질러야 되겠어. 내가 다 알고 있다 뭐 이렇게 제일 수준 떨어지는 리더죠. 이때가 침묵의 시기입니다. 때로는 이제 말하는 것보다 말하지 않는 게 더 큰 소통이 될 때가 있어요. 이걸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. 모르는 척 해주는 거, 능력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. 이번에 한번 모르는 척 이렇게 하는 게 관계를 더 건강하게 가져가는 때, 여러분들 언제 침묵하셔야 될 때인지를 이제 주변 동료들과 한번 잘 파악해 보세요. 자, 세 번째, 모든 관계는 유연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. 이거만 알아도 평타죠. 이걸 모르면 이제 비극이 시작되는 거죠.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, 여러분. 몇십 년을 한결같이 좋은 관계로 지내는 사람이 몇 명일까요? 대부분 사람들이 10명 안쪽입니다. 그냥 동창회에서 만난 30년지기 이런 거 말고요. 정말 공들이고 서로 돕고 도움을 받으면서 인생길을 함께 의지하면서 걸어가는 사람 소수란 말이에요.
그리고 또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그땐 정말 좋은 관계였는데 지금 안 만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자연스럽게 멀어지거나 아니면 뭔가 오해가 생겨서 소원해졌다거나 이해관계가 더 이상 없으니까 더 이상 안 만나게 되는 경우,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게 인간관계에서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. 모든 관계는 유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타인과는 이제 어떤 개인별로 나하고 이 관계에 있어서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어요. 유효기간이 없는 거는 부모, 자식, 뭐 형제뿐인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렇게 헤어짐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. 만약 내가 누군가에게 이제 호의를 느끼고 선배든 후배든 잘해줬어요. 근데 그 후배가 나를 이제 배신하고 말도 없이 다른 회사로 갑자기 이직해서 내가 아주 곤란지경에 빠졌어요. 그럴 때 나한테 이제 아무 plan B가 없었던 거예요. 너무 의지를 그 친구한테 일방적으로 한 거죠. 그 후배와의 관계가 이제 당연히 멀어지게 됐을 때 계속 그 후배를 배신자라고 욕해요. 보는 사람들한테마다 막 뒷담화하면서 그럼 뭐가 해결되겠어요? 그럴 필요 없는 거죠. 아, 저 친구랑은 그때까지가 유효기간이었나 보다 생각하고, 아, 이제 여기서 교훈을 얻자. plan B를 꼭 만들어 놓자. 이렇게 일방적으로 한 사람한테만 의지하지 않고 뭔가 이제 비즈니스가 망가지지 않기 위해서는 plan B가 필요하겠구나. 아, 그 친구 아니었으면 plan B에 대한 학습이 안 되었을 거 아니야? 잘 됐네요. 이렇게 뭔가 사람들과의 관계, 그야말로 뒤통수 맞았다고 느끼거나 아니면 관계가 잘 안 풀린다고 내가 loser가 되는 것도 아니고 망한 것도 아닙니다, 여러분. 사람 사는 일이 다 그렇구나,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. 그게 바로 건강한 습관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이제 인간관계를 잘 끌어나가는 어떤 세 가지 원칙, 이것만 지키면 여러분들 이제 평타는 치신다는 거 이제 찝어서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. 여러분들의 건강한 관계를 응원합니다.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